짐은 페르시아의 노예제를 없애고 모든 노예들을 풀어주라 명하노라. 또한 세금을 내며 어떤 종교든 믿을 수 있게 하고 인종과 성별, 인류의 평등을 보장하겠다. 지금부터 모든 사람들은 이슬람을 따라야 하며 쿠란을 읽어야 한다. 히잡을 쓰지 않는 여성들에게는 권리가 없으며 기독교와 유대인, 조로아스터교 신자들, 수니파 무슬림 또한 이란에서는 허용되지 않는다. 규율을 어기는 자는 사형될 것이다. 헤즈볼라, 나 좀 도와줘! 신기록 갱신. 러시아? 내 클레이에서 꺼져! 싫어! 이란? 헤헤. 헤헤, 드디어 댐을 건설했다 해. 이제 여기 있는 물은 다 내 거다 해. 야, 중국! 물은 니 혼자 쓰냐? 알바냐 해. 내가 물 저장한다는데 니네가 뭔 상관이냐 해. 그럼 우린 어떡하라고? 내 알바 아니다 해. 이 자식이 너 일로와! 야, 니가 참아. 그래, 우린 쟤 못 이겨. 아무튼 난 가보겠다 해. 어디가? 물이 다 말랐는데? 이게 다 중국 때문이야. 나도 댐 건설할 거임. 잠만, 뭐?